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코인입니다. 자, 오늘 이제 아이오타 지금 뭐 거의 한 삼 일 정도 미친 듯이 지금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아이오타 흐름을 좀 볼 거고, 앞으로 이제 아이오타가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그리고 이제 관련해서 뉴스, 예, 좀 분석들도 좀 해볼 건데, 좀 나름 좀 이제, 어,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이 지금 맞다면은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이제 기간으로 봤을 때 대략적으로 우리가 좀 주의, 그러니까 우리 좀, 예, 참고해야 되는 내용은 어떤 거냐면, 제가 단톡방에서도 일단 얘기를 했지만, 단톡방에서는 지금 이 차트적으로 말씀드린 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예, 하락 추세가 이에, 이어지고, 예, 있었어요. 과거에 보면은 시세 분출이 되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쭉 빠지고 나서 지금 저항대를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제가 봤을 땐 이번에 여기 저항을 뚫고 사백 원, 그리고 이 사백 원을 터치를 하고 더 올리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구간이 여기 구간까지 보이고 있거든요. 대략 지금 오백이십팔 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가 잘하면 여기서 지금 세 번의 저항을 맞기는 했지만, 지금 저항 맞았죠? 저항 맞고 다시 한번 힘차게 으쌰하면은 빠꾸 없이 지금 사백 원대를 깨고 오백이십팔 원대까지 어, 상승분을 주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 주봉상으로 지금 대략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밑에 보시면은 단톡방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알에스아이가 쭉 빠졌다가 이 완전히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요런 흐름들을 좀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보통 요렇게 쭉 빠졌다가 이제 여기 끝에서 끝자락에서 지금 위로 꺾이는 것들은 보통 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 또 이제 일봉 기준으로 보았을 때 엠에이씨디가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거의 보시면은 계속 조정받고 조정받고 조정받다가 단기 반등 나오고 다시 조정 나오다가 여기서 드디어, 예, 장기적으로 지금 거의 뭐 몇 개월 정도는 계속 조정이었다가 엠에이씨디 지금 전반적인 추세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다 예, 역배열로 움직였다가 이제 정배열로 꺾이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 거. 그리고 또 이제 제가 그 단톡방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매수세가, 예, 들어오고 있다. 즉 지금 보시면은 디엠아이 패턴을 보면 되는데, 디엠아이가 지금 빨간 라인이 지금 매수세고 매도세가 이제 검은, 어, 파란, 아, 파란색 라인입니다. 근데 지금 파란색 매도세는 내려가고 이 빨간 색깔 매수세는 위로 올라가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주면서 상승 가능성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과거에는 보통 적삼병 패턴을 만들다가 빼고 적삼병 패턴을 만들다가 빼고 이런 그림이 나왔는데, 지금의 적삼병 패턴은 좀 굉장히 강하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강한 시세 분출의 신호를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들고, 일본 기준에 이제 칠 일선이 이십 일선을 돌파하는 그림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게 지금 잘하면은 일 차적으로 사백 원대까지는 단기 반등이 보이고 있고, 사백 원을 뚫어주면은 이제 사백사십팔 원, 그리고 사백사십팔 원까지 뚫으면은 되돌림 자리로 오백이십팔 원을 만들어서 N자 패턴을 요런 식으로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아이오타 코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가격이 이제 오백이십팔 원 요 구간까지는 일단 나올 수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단톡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예, 이십삼 년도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터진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 분출의, 어, 직전 신호를 보여주는 듯하고, 알에스아이가 충분히 많이 빠진 상태고 스토캐스틱도 나름 저점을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여전히 보인다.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내용이 좋았으면 칠 번 남겨주세요라고 했더니 예, 기똥차게 또 남겨주시는 예, 우리 형님들 감사합니다. 자, 일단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 있거든요. 뭐 지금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 아부다비 첫 암호화폐 재단에 등록을 했다라는 뉴스로 인해 어, 저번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십일월 이십구일 날 아이오타가 미친 듯이 상승을 했죠. 이거는 즉 어떤 뜻으로 해석이 되냐, 이건 딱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중동 머니가 아이오타 재단으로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아이오타 재단도 지금 이제 돈이 제일 많이 흐르는 곳, 예, 중동을 먼저 첫 번째로 타겟한 것 같은데 그 다음 타겟은 바로 한국입니다. 이거 무슨 뜻이냐면, 자, 인터뷰에서 아이오타 씨이오가 한국의 사무실을 곧 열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아이오타가 지난 십일월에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일억 달러 규모의 아이오타 펀드를, 예, 출시를 발표를 해가지고 기똥차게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 이번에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 토큰화 중심으로 중동에서 입지를 다질 거고, 그리고 이제, 어, 관련해가지고 이제 한국에다가, 예, 아이오, 아이오타, 예, 사무실을 좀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 일단 국내에 지금 우리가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이 뭐 이제 인구 자체가 한국은 별로 없긴 하지만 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그 규모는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좀 알아줍니다. 뭐 한 삼, 사십 퍼센트가 굉장히 그 이 시세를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나라 국내 뭐 세력들이라든지 국내 개인 투자자들도 상당한 돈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한국 시장을 그 다음으로 타겟을 하는 것 같고, 지금 이제 아이오타가 아, 알더블유에이를 언급을 했죠. 이 알더블유에이를 언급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저는 지금 시대에 잘 흐름을, 아, 지, 지금 시대를 잘 타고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십사 년도부터 에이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피유 관련된 이제 코인이라든지 주식이 엄청나게 올라갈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알더블유에이예요. 그러니까 알더블유에이가 뭐뭐 포함되어 있냐면 뭐 체인링크도 있죠. 뭐 지금 뭐 토큰이랑 뭐 토큰이랑 실물이랑 다 연결해 주는 게 체인링크의 역할이라면은 아이오타는 이제 실물 자산 토큰을 예, 입지를 다진다라는 거는 이제 아랍에미레이트에다가 이제 어느 정도 뭐 결제 시스템을 넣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예, 이제 활동들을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아이오타 코인은 잡코인이 아니라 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재단의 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정보를 보면은 시총이 일 점 일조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얘는 진짜 올라가면 미친 듯이 올라갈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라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아이오타 진짜 불나방 해가지고 물려 계신 분들, 예, 조만간 이런 식으로 N자 패턴 해가지고 예, 탈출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점 참고하시고 꼭 뭐 신규 진입을 하신다면은 무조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내의 손절을 잡고 진입하는 게 좋고요. 괜히 여기서 잘, 잘못 잡아가지고 물리지 마시고, 예, 좀 어느 정도 눌림이 좀 나왔을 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얘는 아마 한 며칠은 한 이틀 정도는 상승을 좀 가지 않을까. 뭐 엄청난 상승이 나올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시세 분출의 시작이 지금 되지 않았나, 신호가 지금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이제 조만간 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관련해 가지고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시고 싶은 분들은 예, 밑에 링크 있어요. 제가 댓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은 단톡방 빠르게 어, 입장하실 수 있고, 관련해 가지고 매일매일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 코인 시황이라든지 비트코인 시황 뭐 이런 것들도 계속 저희가 이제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예, 요거 정, 요 정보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그냥 아무나 예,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저랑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 어, 친분 있는 대표님이랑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까 뭐 믿고 들어오셔도 상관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정보 공유하고 그냥 서로 소통하는 방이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선물, 현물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꼭 선물을 해야 된다, 뭐 현물을 꼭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아니고 눈팅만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